햇살이 너무 좋았어. 그냥 모두 좋았어. 널 만나서 모든 게 다. 잠에서 깨어나서 휴대폰을 먼저 보게 돼. 참 많이 변했다 내가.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순간 널 만나고 매일 겪게 돼. 매일 난 감사하죠. 그대가 곁에 있어서 언제나 오늘 같길 기도해요. 그대와 함께라는 건 영원한 축복 같아서 오늘도 널 바라보며 웃는다. 두근거리는 가슴이 좋은 기분인 걸 느껴. 아주 작은 떨림도 잠에서 깨어나면 오늘 날씨 먼저 확인해. 우산을 챙겨야 할지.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순간 널 만나 참 다행인 거야. 매일 난 감사하죠. 그대가 곁에 있어서 언제나 오늘 같길 기도해요. 그대와 함께라는 건 영원한 축복 같아서 오늘도 널 바라보며 웃는다. 내게 마지막 사랑이라 믿어 항상 곁에 있을게. 다가가서 말을 할 거야. 널 사랑한다고 언제까지나.
매일 난 감사하죠. 그대가 곁에 있어서 언제나 오늘 같길 기도해요. 그대와 함께.
아, 정말 오늘 여기 오니까 뭐 비가 오다가 비도 딱 그치고 오늘 럭키한 행운아, 행운아들만 왔어요.
생긴 거 봐요.
여기 행운아들만. 와, 기도해서 말이야.
기도, 기도.
누님이 기도해서 그래. 저 왜 안 와?
아주 사람이 깎아서 만들어 놓은 거.
이렇게 어떻게 그렇게 찾으셨어?
제가 서치를 해가지고 멋있어요? <laughs>
아니야, 여기도 멋있어, 이거. 아, 내 말 들어, 언니.
음,
멋있, 멋있어.
멋져요, 멋져. 이게 기념비예요. 이게 그 무슨 그 저기 전쟁,
어. 이거, 이거, 이거 찍어줘 봐봐, 나도.
예.
힘들잖아요. 아무리 발달됐어도.
그럼 저기 어떻게 자연적으로 저렇게 빵 뚫려 가지고
그러니까요. 아, 아리조나 안 오네.
많죠, 아리조나.
뭐 딴 나라로 막 구경도 가는데.
<laughs>
음. 여기 서봐요? 여기 서요?
와, 비가 온 뒤라 사진도 아주 잘 나오네.
그러니까.
깨끗하게.
공기가 좋아가지고.
이 바위는 무슨 기념비인가?
아니야, 뭐, 그냥, 그게, 그냥, 이 뭐가, 뭘 이렇게 꽂아놨어, 여기.
왜 해놨을까? 그러니까 뭘 써놨던 건데 떨어져 나간 것 같아.
아, 날라갔나?
뭐 의미 있는 바위 같은데. 저기서 굴러.
그치?
<laughs>
네.
공원에 걸으시는 거예요?
공원에 가서 이제 날씨 좋으면은 이제 Superstition 산에 그전에는 올라갔는데 이제 안 올라가고 그 공원이 커요, 제법.
오.
거기 가서 걷고 이제 여름에 더울 때는 저기 쇼핑몰, 쇼핑몰에서 많이 걸어요.
아, 그렇지. 이렇게 사진 찍으려고.
멋있어.
그치?
보라색 꽃도 있네.
셋이서 사진 찍으려고.
어, 어떻게 이렇게 바우가 자랄까?
아, 바위가 정말 신기하게 생겼네요.
예.
찍어, 막 찍어서 보여줘야 돼, 가서.
아, 열심히들 다니시네. 우후.
그냥 쓱 보기만 하고 와요.
하고 완전히 기분이 달라.
그러네요.
너무 멋져.
세상에. 오.
한번 디딜 때 미끼야 생각해보고 디다.
어, 오케이.
미끄러져서.
저 앞에 보이는 저 돌산 등산을 해볼 예정입니다. 와, 멋집니다. 와, 이야, 인도록이 여기서 보니까 아주 더 새로워.
나 자꾸 너, 너 조심해야 돼 진짜.
와,
좀 많이 잃었으니까 괜찮지 않냐고 그러던데.
이야, 정말 멋있다. 와, 인도록이 왜 인도록인가 했더니 이렇게 멋있는 게 또 있네, 뒤쪽에. 후후. 야, 이렇게 발을 밟고 올라가라고 길을 다 닦아놨네.
오, 닦아놓은 길이 아니고 자연적으로 생긴 것 같기도 하고. 이야, 우후. <laughs> 야, 여기는, 여기는 간 작은 사람 못 올라가겠는데.
언니도 그만 가지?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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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언니야.
와, 와,
내려보면 어지러워.
우,
내려갈 것 같아.
이야. 누가 못 가, 못 가 그러는 거야?
여기가 낭떠러지라서 무서워요.
뭐가 무서워, 이까 있게. 와, 일행들은 여기 올라오다 모두 포기하고 혼자 올라왔습니다. 야, 여기 와서 보니까 인도락의 전체 모습이 다 보입니다. 와, 대단하네요, 정말 여기. 와, 멋있습니다. 오!
그러니까. 와.
<laughs> 와, 정말 멋지다, 여기 오니까. 여기로 올라와야지. 아이고, 우리 여길 따라 올라왔네. 대단해.
오. 우와, 사방팔방으로 뭐. 아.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칠 학년.
오, 언니 올해 칠십이에요?
나도 못 올라가는데 no problem이래. <laughs> 이야,
막내는 괜히 막내가 아니죠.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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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너무 멋있어.
아우, 진짜 멋있다. 저 위에 나무들 좀 봐봐. 아, 얘네도 있는데 뭐. 나 저 사람들도 올라갈 수 있어.
한다고?
I can try.
<laughs> I can try? <laughs> 겁도 없어 이제.
이거 벗고 해야지.
이게 다리가 거의 그렇지. 그래도 통과지니까
거기하고 여기하고는 또 달라, 분위기가.
아, 여기는 조금 너무 가파르긴 하네.
어, 여기는 위험해.
잠깐만요.
가는 데까지만 가자고.
아니, 이것 좀 갖고 옷, 옷 좀 갈아입고요. 날아가겠는데?
와, 여기서 보는 인도록은 또 새로워. 아, 와, 대단합니다, 여기. 오, 바위가 그냥, 이야,
아, 근데 이거 바람 때문에 위험한데?
저기로 올라가는 거야. 내가 올라가려다가 저까지 갔다가 포기하고 갔어, 그냥 혼자.
아니, 날려가지고 생겼어.
아름다워.
이렇게 보는 거하고 또 틀리다.
아름다워. 또 이 카메라로 보는 거와 눈으로 보는 거와 또 이 의미가 달라요.
그러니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이러고 보니까.
근데 지금 이걸 지금 같이 촬영을 한 거죠. 이게 하늘이 너무 예뻐서 연기를 한 거죠. 또 이거 잠깐 잠깐 찍네.
잘한다, 잘해. 자, 지나온 것에 연연 같이 가야 재밌을 것 같은데.
기현씨가 끼면은 재미, 재미있죠.
아, 아, 근데 어깨 스쳤나 우리? 아, 막 스쳤다, 그지? 마음에 드네요. 아이, 진짜 마음에 드네.
저 막내 보통 아니에요. 아, 이거 예쁘다 진짜.
어, 이쁘네, 나무가.
빛이 쫙 스며들.
오빠 운전해. <laughs>
잘났어.
아유,
아, 이렇게. 야, 진짜 예쁘다.
아, 여기는 진짜 멋있다.
뭐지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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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지? 이기사 운전해 운전해.
이 기사 운전해?
야, 노란 길이 진짜 멋있네.
그렇네요. 예.
야.
나는 저기 저 맞은짝에 있는 저 산이 멋있어.
아.
여기 뭐야, 릭?